자, 그리고 아마 이렇게 자동으로 뜰 거거든요. 만약에 혹시 자동으로 안 뜨시면 요거를 복사하세요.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주소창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여러분들 그 로컬 컴퓨터, 여러분들 컴퓨터 그 폴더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폴더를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바라보고 있는 폴더는 자, 루트. 제가 이 여기 사용자의 administrator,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내문서라고 해야 되나? 계정 폴더입니다. 계정 폴더. 아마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주피터 노트북이라고 있어요. 있죠? 자, 꼭 뭐 주피터 노트북에다 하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새로 new 하셔가지고 폴더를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들어도 되고 익스플로러에서 만들어도 돼요. 자, 폴더 하나 만들어 볼까요? 여기 새 폴더가 아마 만들어지실 겁니다. 아니면 제가 잘못 봤나봐요. Untitled 폴더네. 죄송합니다. Untitled 폴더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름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여기서 바꾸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 untitled 폴더라고 생겼죠. 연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바꾸셔도 되고 여기서 바꾸셔도 됩니다. 체크하신 다음에 rename.
자유롭게 정해주세요. 자, 들어간 다음에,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이 노트북인데, 주피터 노트북인데 여러분이 우리 같이 사용하던 이 Colab 있죠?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왜 Colab 안 쓰고 갑자기 노트북을 쓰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스크래핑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우리 컴퓨터 아니잖아요. 그죠? Colab은 우리 컴퓨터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컴퓨터에 있는 브라우저를 조정을 해야 되니까 우리 컴퓨터에다가 노트북을 설치한 겁니다. 자, 여기 new 있어요. 우측 상단에. 이 파이썬 3 노트북 요걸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파일을. 그러면 노트북 환경이랑 Colab 환경이랑 거의 유사하게 실행이 됩니다. 셀레니움. 자, 잠시만요. 자, 혹시라도 이름 지을 때 안 되시면은 여기 한번 가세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와보세요. 아, 이 언더바가 안 들어가는 거였어요. 아닌데. 자, 특수기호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특수기호를 빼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글로 하셔도 됩니다. 한글로. 자, 그러면 이제 Colab처럼 이렇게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고요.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실행이 됩니다. 자, 우리에게 익숙한 환경이죠.
자, 그리고 이제 Selenium을 사용을 해볼게요. 자, 항상 그렇듯이 일단 documentation을 먼저 올려놨습니다. 혹여라도 나중에 내가 더 이거를 잘 다뤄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얘가 조금 더 보기가 쉬워서 얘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Getting Start, Installation 먼저 할까요? Installation 먼저 해야지. 자, install은 이렇게 pip install selenium 하시면 된대요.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콘솔 창, 아니, 콘솔 창이 아니라 여기 노트북 상에서는 이게 이제 콘솔 명령어랑 파이썬 명령어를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요건 파이썬 명령어가 아니라 콘솔 명령어예요. 그죠? 콘솔이라는 건 이 시커먼 화면을 얘기합니다. 요런 게 콘솔 화면이에요. 그래서 앞에다가 느낌표를 붙여주셔야 돼요. 자, 근데 아나콘다를 아마 설치하셨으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require already 이미 있다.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꼭 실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설치 안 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request, 그 다음에 beautiful soup. 아, 이건 bs4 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잘 설치됐는지 보시려면 import 한번 해보세요. 일단 request 되는지 보시고, 셀레니움. 자, 요거는 잠깐 볼게요. Beautiful Soup이. 자, 실행을 했을 때 뭐 에러 안 나고 잘 되면은 설치가 잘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설치가 끝났죠? 설치하는 방법 되게 긴데 이거 하나면 됩니다. 자, Getting Started 가볼게요. 간단한 실행 방법이죠. 자, 여기에 이렇게 실행을 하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 제가 해봤는데 이렇게 안 됩니다. 이게 버전이 좀 업데이트 되면서 사용 방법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자, 수업 페이지에 셀레니움 드라이버 코드라고 올렸습니다. 자, 이 출처는 저도 여기서 찾은 거예요. 여기 설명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찾으려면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알려드린 거고. 자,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 드라이버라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자, 요거는 제가 그냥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크롬 드라이버라고 그냥 쳐보세요. 그러면은 자, 제일 위에 나오는 거 요거 WebDriver for Chrome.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크롬 브라우저 보시면 여기 점점점 있어요. 여기서 도움말, 크롬 정보 보시면 여기 버전 보이시죠? 버전. 자, 업데이트 중이네요. 자, 업데이트가 진행 중이니까 좀만 기다릴게요. 자, 다시 시작하래. 업데이트 완료됐으면. 자, 버전 보이시죠? 잠시만요. 이게 다 날라가가지고. 자, 이 버전을 먼저 보시고 116.0.5845. 자, 여기에는 114까지밖에 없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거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The Chrome for Testing Available dashboard. 네, 여기서 이 크롬이랑 크롬 드라이버가 있어요. 드라이버로 받으셔야 돼요. 드라이버. 여기 제일 밑에 윈도우 64 있으니까 이걸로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네, 다운로드 금방 받아질 거니까 열어서 압축 풀어줄게요. 자, 어디다 푸는지 잘 기억하세요. 저는 다운로드에다 풀었습니다.
네, 자, 들어와서 요 다운로드 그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chrome driver.exe라고 있어요. 자, 이 녀석이 우리가 파이썬으로 크롬을 제어할 수 있게 해주는 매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얘를 경로를 여러분들이 잘 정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얘를 좀 편한 데다 옮겨 놓겠습니다. 이거를 복사해서 아까 제 그 노트북 있던 곳으로 갈 거예요. 저는 아까 파이썬 AI 이렇게 해서 저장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새 폴더 만들어서 드라이버라고 할게요. 자, 이 폴더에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네, 자, 되셨으면은 잠시만요.
주피터에 풀어요? 주피터?
네?
그 administrator 주피터에 풀어요?
뭐 아무데나 넣으셔도 되는데 제일 편한 데가 본인이 작업하는 파일 있는 곳 있죠? 저는 여기 셀레니움 exam 이 파일이 있는 곳에 드라이버 폴더 만들어서 넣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복사해 줄게요. 드라이버 코드. 자, 됐습니다. 자, 바꿔주셔야 하는 부분 여기 자, 크롬 서비스 쪽인데, 자, 아까 그 드라이버 우리가 다운로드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연결시켜 주는 거거든요. 찾아가지고 불러오는 겁니다. 자, 경로는 어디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 파일이 있는 위치에서 드라이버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chrome driver.exe. 자, 에러 없이 마무리가 되면은 잘 된 겁니다. 자, 경로 찾는 게 좀 힘드실 수 있어서 그래서 제가 아까 파일을 옮겨 놓은 거였어요. 자, 아까 저는 지금 이 파일이잖아요. 제가 노트북 파일이 노트북 파일이랑 같은 곳에 크롬 드라이버 폴더를 놓고 파일을 넣었습니다. 저랑 똑같이 하셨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 크롬 드라이버 이 파일이 있는 이 위치를 탐색기로 여신 다음에 여기 위에 주소 있어요. 경로. 이거 누르시면 풀 경로 가져올 수 있거든요. 요거 복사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대신 여기서는 이렇게 역 슬래시로 되어 있는데 슬래시로 바꿔줘요. 반대 방향으로 하고 파일 이름까지. 그러면 드라이버라는 게 이렇게 나와요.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세션이라는 게 있고 WebDriver라는 게 있습니다. 성공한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가지고 크롬 브라우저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일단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기 위해서 headless라는 게 있는데 요거 잠깐 주석 처리해 줄게요. 그리고 다시 실행. 뭔가 떴죠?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브라우저를 작동할 준비가 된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시켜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여기 설명서 나와 있는 것만 해보고 쉴게요. 아까 설명서 여기 있었어요.
자, simple usage라고 해서 간단한 사용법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걸 한번 복사해서, 자, 드라이버는 저희가 이미 얻어놨어요. 그러니까 요 밑에 여기서부터 복사하시면 됩니다. 됐죠? 더 실행.
저거 핸들? 아까 주석 처리한 거 풀어야 돼요?
아니요, 아직 안 풀 거예요.
네. 아, 벌써 찾았네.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왜 안 될까? 자, 됐네요. 자, 혹시 안 되시면 요 위에 거 다시 한번 실행하시고 해보세요. 자, 실행하면 그 현상 보이시죠?
아, 네, 떠요.
자, 잠시만요. 요게, 자, 이걸 한 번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파이썬 org 들어가고, 자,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좀 여기 슬립으로 좀 걸어 드릴게요. 자, 여기 PyCon이라고 쳐서 검색이 됐죠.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접속을 해서 Q라는 거를 찾아라, element를. 요거는 우리 그 Beautiful Soup에서 select랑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Q라고 되어 있는 걸 찾아라. 한번 볼게요. 여기 Q가 뭔지.
요게 Q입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name Q 보이시죠? 여기?
네.
그러니까 요게 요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선택해서 자, send keys는 키를 전달하라는 얘기거든요. PyCon이라는 문자를 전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달이 돼요. 여기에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이 됐고, 자, send keys 해서 요 keys.return은 엔터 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엔터 쳐가지고 요게 나온 거예요. 근데 결과. 그 다음에 time sleep 해가지고 창이 꺼지기 전에 제가 10초 기다려라 라고 한 겁니다. 요 간단한 작동을 지금 한 거죠. 저희가 파이썬으로 한 겁니다. 그죠? 제가 작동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